자, 성동 유무리함수 앞페이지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볼게요. 유리함수 얘 그래프가 여길 지나고, 자, 얘에 대해서 대칭이란 얘기는 얘가 대칭점이란 얘기죠. 자, 이거 보자마자 대칭점 바로 구할 수 있죠. 마이너스 a, 분모가 0 되는 x값이 대칭점의 x좌표, 그다음 계수분의 계수, 그게 3이니까 얘가 y좌표. 그럼 얘랑 마이너스 2, c랑 얘랑 같아야 되기 때문에 a 값은 2고요, c 값은 3입니다. 그래서 빨리 대입하면은 2고, 여기 2고 여기 3인 거 알 수 있겠고, 자, 2,1을 지난다 대입해서 1은 4분의 6 플러스 b가 되기 때문에요. b 값은 마 2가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은 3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보겠습니다. 자, 얘 역함수를 구해달라고 하는데요. 얘 역함수는 얘 자리 바꾸면 되겠죠. 아, 얘는 그대로 냅두시고, 자, 2랑 3은 자리 바꾸는데 부호도 바꿔라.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는데, 얘에 대한 대칭점 구하면 2, 마3이죠. 그래서 2 마3이니까 계산해서 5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자, 그 다음 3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 값이 모두 다 뭐가 돼야 되냐면 실수가 돼야 된대요. 잠시만요. 자, 실수 되려면은 얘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루트 소관이 무조건 0보다 커야겠죠. 자, 루트 소관이 현재 뭐냐면은 kx제곱, 자, kx제곱 마이너스 kx 플러스 3인데요. 걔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어떻게? 항상 0보다 커야겠죠. 자, 그럼 항상 0보다 크단 얘기는, 자, 항상 0보다 크단 얘기는 2차 함수가 요렇게 돼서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죠. 그래서 판별식은 0보다 작거나 같아야겠고 k는 최고차항 계수는 양수야 되니까, 자, 얘 보시면은 k제곱 마이너스 12k 걔가 0보다 작거나 같아서 k가 0하고 12 사이인데 0보다 크다니까 는을 제외시켜야 되는데, 자, 2차 함수는 얘기 없기 때문에 k가 0일 때도 루트 3 정의가 되죠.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 는이 붙어도 되기 때문에 정답 4번 13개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 4번 보겠습니다. 자, 무리함수에 지금 이건데요. 지금 시작점이 마이너스 2, 1이죠. 그래서 y는 루트의 x 플러스 2 마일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a가 2고 b가 마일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f7 값 구하니까 7 대입하면은 루트 9 마 1이니까요. 3 빼기 1, 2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자, 그 다음 5번 보겠습니다.
자, 좌표 평면에서 자, 지금 대칭점이 2,1이고요. K, 저는 기울기라고 하죠. 걔가 음수니까요. 자, 2,1을 기준으로 얘가 음수로 그려져요. 음수. 그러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고 요렇게 그래프 항상 그릴 준비해 주시고요. 자, 얘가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을 AB라고 한대요. 그럼 여기를 B, 여기를 A라고 하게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점근선의 교점, 여기가 사실상 2,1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자, 얘가 한 직선 위에 있어야 된대요. 이런 식으로 한 직선 위에 있다는 얘기는, 자, 우리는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잖아요. 그래서 이 점을 대칭으로 하면은 이렇게 여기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얘가 서로 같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가 뭘 알 수가 있냐면은 AB의 중점이 2,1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야 돼요. 그쵸? 자, 근데 B는 Y절편이기 때문에 Y절편은 X에다 0 대입하면은 0,1-2분의 K가 되겠고, 그 다음에 A는 Y가 0일 때 X값이잖아요. 그럼 마1은 x-2분의 K가 돼서 x-2가 마 K가 되겠죠. 그러면 X가 몇 나오냐면은 2-K가 나오겠죠. 그래서 2-K, 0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이 2,1이 돼야 되니까 뭐 y절편 아니 x절편끼리 더합시다. 그러면 2-k를 2로 나눈 것이 그게 2가 돼야 되기 때문에 2-k는 4. 그럼 k 값은 마이너스 2여서 4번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 6번 보겠습니다. 자, 얘 그래프가 4, 4분면 지나야 되는데, 자, 그럼 이거 일단은 대칭점 구하시면은 마이너스 1,4 빨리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기울기 구하시면은 마일 대입하면은 k 마이너스 13 되겠죠. 그쵸? 자, 그럼 이렇게 되는데, 자, 마이너스 1,3을 대칭점으로 하니까 점근선과 점근선의 교점이 되겠고, 자, 4, 4분면 지나려면은 기울기가 양수면은 요렇게 되니까 4, 4분 안 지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얘가 최소 음수는 돼야 되는데, 4, 4분 지나려면은 y절편이 양수면은 또 안 지나잖아요. 그래서 이 y절편이 0보다 작아야겠죠. 그쵸? 그래서 지나야 되니까 4, 4분면, 즉 y절편인 x에다 0 대입하면은 k-10인데 그게 0보다 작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럼 k는 10보다 작고 또 k는 13보다 작아야 되니까 둘의 공통 범위가 k가 10보다 작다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 3번으로 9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 7번 보겠습니다.
자, 7번 보시면은 자, 두 함수 fx, gx가 있는데요. 자, 얘가 이거고요. Gx는 이건데요. 자, gx는 요 안에가 만약에 정수면은 1이 나와야 되고 정수가 아니면 0이 나온대요. 근데 자, g 합성 fx가 1을 만족시켜야 된대요. 그럼 그 말인즉슨 g 합성 fx가 이거니까 2x-1분의 6x 더하기 12가 1이 돼야 돼요. 근데 이 유리함수는 대칭점이 현재 2분의 1, 3이고요. 기울기는 2분의 1 대입한 분모가 0 되는 x값 2분의 1 대입하니까 15를 2로 나눈 거죠. 그래서 2분의 15가 돼서 얘를 좀 식을 바꾸면은 기울기 2분의 15니까 2에 x 마이너스 2분의 1분의 15가 되겠고 그 다음 플러스 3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 그게 1이라는 얘기는 g에 2x 마이너스 1분의 15 플러스 3 이렇게 될 텐데 그 값이 1이라는 얘기는 요게 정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이게 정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는 2x 마이너스 1이 얘가 15의 약수가 돼야겠죠. 약수. 그쵸? 그럼 얘가 약수가 된다는 얘기는 얘가 1이거나 얘가 3이거나 얘가 5이거나 얘가 15면 되는데 물론 마이너스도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연수로 갔으니까 어차피 뭐 플러스만 봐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는 x값이 0이니까 0 자연수, 아니 1이죠. 1. X값이 1 나오겠고 얘는 x값 2 나오겠고요. X값 3, 얘는 x값 8 나오겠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니까 정답 1번이구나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 8번 보겠습니다. 자, 유리함수에 대해서 좌표평면 fx의 그래프가 x축, y축과 만난 점을 또 ab라 한대요. 자, 그럼 항상 무조건 대칭점 a, 마사가 되겠고요. 그쵸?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 지금 기울기가 양수니까요. 잠시만, 이렇게 돼서 기울기 양수니까 요런 식으로 하나와 그 다음에 요렇게 그려지게 될 텐데요. 자, 그리고 x가 B라고 하고 점근선에 만나는 점 여기가 a, 마사죠. 여기를 C라고 한대요. 자, 그럼 사각형 얘의 넓이가 24라고 나와 있을 때, 자, 그럼 뭐냐면은 여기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여기 넓이가 되겠는가는 얘기죠. 자, 그럼 이거 넓이가 24일 때 상수 A값 구해달래요. 자, 그럼 마찬가지. 그럼 여기의 좌표는 x에다 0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분의 4가 되겠고 0, 가 되겠죠. 그 다음에 x절편은 y가 0일 때니까 x 마이너스 a분의 4가 4일 때의 x값. 그럼 x 마이너스 a가 1이니까 a 플러스 1, 0이 되겠죠. 자, 그럼 요렇게 해서 이렇게 잘랐을 때 그럼 여기 넓이는 a 플러스 1 곱하기 여기 높이가 4죠. 4 곱하기 2분의 1이어서 2에 a 플러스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넓이는 여기 길이가 a분의 4 플러스 4죠. 그럼 a분의 4 플러스 4에다가 곱하기 높이가 또 a가 되겠고 2분의 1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은 a분의 2 플러스인데 거기에 a를 곱하니까 또 뭐가 되냐면은 2a 플러스 2가 되겠죠. 사실 대칭이긴 했어요. 그럼 2a 플러스 2와 2a 플러스 a, 2a 플러스 2 더하면 4a 플러스 4인데 그게 24가 돼야 된다는 얘기니까 넓이가 24죠. 그래서 4a는 20이니까 a가 5가 되는, 즉 5번이 되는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다음 9번 보겠습니다. 자, 함수 얘가 있는데요. 자, 2 이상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G, F 역함수 합성 GX가 2x를 만족해야 된대요. 그때 G3 값 구해달래요. 자, 그러면 내가 G3을 G3 구하니까 x에다 3을 대입할게요. 그럼 F 역함수 G3이란 값은 6이 돼야 된다는 얘기고, 이것도 하나의 그냥 숫자죠, 숫자. 숫자니까 F 역함수잖아요. 그럼 나는 F에다 6을 대입하면은 G3이랑 같아야 된다는 얘기네. 그러면은 F6은 여기다 6을 대입하니까 루트 18 빼기 10이니까 루트 6이죠. 그래서 그냥 바로 루트 6으로 나오니까 정답 3번이다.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자, 그 다음 10번 보겠습니다. 자, 함수 지금 얘 그래프와 이 직선이 1사분면에서 만나야 된대요. 자, 그럼 얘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얘는 지금 현재 1,5가 되겠고, 그 다음에 y절편이니까 0 대입하면은 3 나오죠. 그래서 3이어서 얘가 요런 식으로 그려지게 될 겁니다. 자, 근데 마이너스 x 플러스 k랑 1사분면서 만나야 된대요. 자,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요런 뭐 직선이 되겠죠. 자, 요런 직선이 될 텐데 얘가 1사분면서 만나야 된대요. 그럼 1사분면서 만나려면은 이렇게 만나면은 2사분면서 만나니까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해야 되냐면은 딱 여기 시작점 지날 때까지가 되겠죠. 그래서 요 사이로 들어오면 되는데 여기는 는이 붙어도 괜찮고 여기는 여기 축에 만나기 때문에 는이 붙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럼 여기가 현재 얘의 직선이 시작점 1,5를 지날 때 k값 구하면은 지난다. 대입하면 5는 마일 플러스 k가 돼서 k가 6일 때가 되겠고, 그 다음 여기는 현재 y절편 3이잖아요. 얘가 0,3 지날 때니까 얘는 k가 3일 때가 되겠죠. 그러면은 k의 범위가 3보다는 크고 6보다는 작은데 6에는 는이 붙어야 되는데 여기 3에는 는이 붙으면 안 되겠죠. 그럼 될 수 있는 게 4, 5, 6이니까 15, 3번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 11번 보겠습니다.
자, 11번 보시면은 자, 그림과 같이 유리함수가 있는데요. 마이너스 x 플러스 6에 PQ에서 만난대요. 그쵸? 그리고 삼각형 OPQ 넓이, 이 삼각형의 넓이들이 각각 14가 돼야 된대요. 여기 넓이가 14래요. 14. 그때 상수의 K값 구해달래요. 자, 그러면은 이거 좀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얘는 현재 대칭점이 0,0입니다. 그쵸? 대칭점이 0,0인데 현재 원점을 지나잖아요. 자, 우리는 원점 지나고 기울기가 1인 대칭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1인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죠. 그쵸? 그럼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얘기는 이 q를 이거에 대해서 대칭으로 하면은 어떤 또 유리함수 점이 돼야 되는데 그게 바로 p가 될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그럼 이 q가 x좌표를 a라고 잡으면은 y좌표는 마이너스 a 플러스 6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p의 좌표는 얘를 y는 x 대칭한 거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6, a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러면은 그 다음 이 점은요. 그럼 이 점 뭐가 되냐? 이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6과 y는 x 이 두 직선의 교점이기 때문에 연립하면 x값이 3 나오죠. 그래서 여기가 3,3일 수밖에 없게 돼요. 그쵸? 자, 근데 여기 넓이가 루트 14잖아요. 14. 그러면은 여기 어차피 우리가 수직으로 만나죠. 기울기 1이고 마일이기 때문에 수직으로 만나서 그럼 이 3,3과 0,0까지 거리 이 3루트 2가 바로 뭐냐면은 이 삼각형의 높이가 되는 거죠. 높이. <coughs> 그럼 밑변은 뭔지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3루트 2에다가 밑변 x를 곱하면은 넓이가 14니까 얘는 곱하면 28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x가 3루트 2분의 28이 나와서 얘를 약분하면은 6분의 28 루트 2 유리화. 그럼 3분의 14 루트 2가 나와야 돼요. 뭐가? 여기 길이가요. 그쵸? 그래서 그럼 a, 마이너스 a 플러스 6과 이 점과 점 사이 거리가 얘가 나오도록 하는 a 값만 우리가 구해주시면 되는 것이겠죠. 그쵸? 그래요. 자, 그러면은 구해보시면은 x좌표 뺀 거 a에서 마이너스 a 플러스 6을 빼면은 2a 마이너스 6이고 그걸 제곱할 거고 y좌표 뺀 거 해도 2a 마이너스 6의 제곱이죠. 그럼 루트를 붙여놓으면은 루트에 2 곱하기 2a 마이너스 6의 제곱을 했더니 그게 3분의 14 루트 2인데 루트 2, 루트 2 어차피 여기 안에 있잖아요. 그러면 양변 제곱해서, 아니 제곱하지 말고 그럼 우리 2a 마이너스 6이 3분의 14면 되겠죠. 원래 절대값인데 어차피 얘가 플러스니까요. 그럼 우리 2a가 뭐가 되냐면은 3분의 32가 돼서 a 값이 3분의 16이 나와요. 그럼 a 값이 3분의 16이라는 얘기는 이 점은 마이너스 3분의 16, 3분의 18. 그럼 3분의 2, 3분의 16을 지나야겠죠. 뭐가요? y는 x분의 k가요. 그럼 우리 지난다 하면은 3분의 16이 3분의 2분의 k가 돼서 그럼 얘는 1, 2분의 3k가 3분의 16 돼야겠죠. 그러면 따라서 k 값은 3분의 2를 곱해서 9분의 32가 돼서 정답 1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생각할 게 많았어요. 그래요. 자, 그 다음에 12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k가 1보다 큰 상수 k에 대해서 a가 k, 0이래요. k, 0. K, 0이면은 그럼 얘는 b의 좌표는 k, 루트 k고 그 다음에 c의 좌표는 k, 그냥 k가 되겠죠. 자, 근데 이렇게 되는데, 자, OBC 넓이 가 OBC가 현재 이거 넓이래요. 이거 넓이죠. 자, 요렇게 이거 넓이가 지금 이거 넓이 OAB 넓이의 2배래요. 그럼 넓이 비가 현재 2대 1이 된다는 얘기는 여기 길이의 비율이 2대 1이 된다는 얘기죠. 그쵸? 그랬을 때 그럼 여기 길이가 현재 무엇이 되냐면은 K에서 루트 K를 뺀 K 마이너스 루트 K가 되겠고, 그거 대, 자, 여기 길이는 현재 루트 K죠. 근데 그게 2대 1이 돼야 돼요. 아니면은 조금 복잡하다 하면은 여기 대 여기로 해줘도 되죠. 그럼 K 대 루트 K가 몇? 3대 1이니까 그럼 K는 3 루트 K 제곱하면은 K제곱은 9K가 돼서 K가 0 또는 9인데 당연히 9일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래서 그럼 K가 9인 거 알았으니까 그럼 여기가 9가 되겠고, 그럼 여기는 9,3이 되겠고 여기는 9,9가 되겠죠. 그럼 OBC 넓이, OBC 넓이는 여기 길이가 6이고요. 높이가 9니까 6 곱하기 9 곱하기 2분의 1이 돼서 정답 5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자, 그 다음 13번 가보겠습니다. 자, 13번 보시면은 자, y는 fx는 x분의 a 플러스 b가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자, 일단은 확인하시는 거 0, b라는 거는 대칭점이 0, b인 건 알겠죠? 자, 가보 조건 보시면은 자, 곡선 fx는 fx에 절대값을 붙였어요. 근데 얘가 y는 2랑 한 점에서만 만난대요. Y는 2랑 한 점에서만 만나야 되고, 자, f 역함수 2가 f2 빼기 1이래요. 그때 f8 값 구해달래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a 값을 보통 어떻게 잡냐면은 그 양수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얘가 0, b라고 생각하면은 자, 기울기도 그냥 뭐 양수라고 잡아볼게요. 그러면은 얘가 요런 식으로 그려지겠고요. 아이고, 네네. 요런 식으로 되겠고, 그 다음에 얘도 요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는데 밑에 있는 놈을 꺾어 올리죠. 그러니까 밑에 있는 놈 꺾어 올려, x축보다 밑에 있는 놈 꺾어 올리면은 얘는 요렇게, 얘는 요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자, 근데 얘가 y는 2랑 한 점에서 만나야 된대요. 근데 지금 양수 쪽에서 y는 2랑 한 점에서 만나는 데가 어디냐면은 여기 다 두 점이죠. 두 점, 두 점에서 만나는데 딱 점근선 여기서 딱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죠. 그 말인즉슨 아, 이 b가 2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밑에 있어서 만약에 b가 음수여서 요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걔를 위로 올려서 여기가 요렇게 갈 수도 있죠. 이게 b고 얘를 올려서 마비가 되는데 마비가 2가 돼서 즉 b가 2일 수도 있지만은 b가 마이너스 2일 수도 있죠. 그쵸? 자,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이거예요. 자, f 역함수 2가 f2 빼기 1이래요. 근데 f 역함수 2가 그럼 어떤 f2 값 함수값에서 1을 뺀다는 얘기는 얘가 존재해야 돼요. 그럼 f 역함수 2가 뭐 k라고 합시다. 그럼 fk는 2가 되는데 k를 대입해서 2가 돼야 되는데 지금 만약에 이 b가 2가 되는 순간 점근선이니까 얘가 함수값이 2가 되는 값이 없죠. 그래서 b가 2가 될 수는 없겠다라는 것을 이 나 조건을 보고 확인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아, b가 2가 아니라 마이너스 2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 fx가 식의 개형을 잡으면은 x분의 a 마이너스 2가 되는데 그러면은 f2는 뭐냐면은 2분의 a 마이너스 2에다가 빼기 1을 한 2분의 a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얘는. 그럼 f 역함수 2는 나 몰라. k라 잡을게요. 그럼 fk는 2가 돼야 되기 때문에 k를 대입할까요? 그럼 k분의 a 마이너스 2가 2가 돼서 k분의 a는 4, 그래서 k는 4분의 a가 돼요. 그게 f 역함수 2 값이니까 그럼 4분의 a가 2분의 a 마이너스 3이랑 같아야 돼서 그러면은 4분의 a가 이제 넘기고 넘겨서 3이에요. 그럼 a 값은 몇 나오냐? 12구나. 그쵸? 그래서 아, fx 값이 x분의 12에다가 마이너스 2를 해주시면 되는데 근데 x에다가 8 대입해달래요. 그럼 8 대입하면은 2분의 3에서 2를 빼준 거니까 최종적인 정답 1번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좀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 다음 14번 보겠습니다.
자, 14번 보시면은 자, fx는 얘 그래프에 대해서 오는 것을 구해달래요. 자, 일단은 이것부터 구해봅시다. 자, 대칭점 3,3이고 그 다음에 기울기는 현재 9죠, 9. 그쵸? X 분모가 0된 x값을 분자에다 대입하면 되죠. 자, 그럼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기역. 자, fx 그래프를 평행이동해서 얘랑 일치시킬 수 있는데 그럼 기울기가 같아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6이라고 9라고 했는데 얘는 6이잖아요. 기역은 틀렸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돼 있고, 그럼 니은이 맞죠? 자, 근데 니은도 봅시다. 자, 3,3이고 기울기 9니까 3,3 기울기 9인데, 자, 지금 이제 y절편이 0 대입하면 0이잖아요. 그럼 얘가 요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개형이. 그럼 3, 4 보면 안 지나는 거 맞죠? 맞게 되겠고. 자, 그 다음 디귿. 자, 원래 역함수와 이 원래 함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 자, 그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자, 보세요. 근데 지금 대칭점 3,3, y는 x 위에 있잖아요. 자, y는 x 위에 있다는 얘기는 대칭점이 원래 함수하고 역함수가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럼 원래 함수와 역함수가 똑같다는 얘기는 교점이 뭐예요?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 무수히 많다는 얘기죠. 왜? 셀 수 없, 왜? 일치하니까요. 일치하니까. 그래서 두 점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셀 수 없이 무수히 많기 때문에 디귿은 틀렸다. 그래서 정답 2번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럼 15번 보겠습니다. 자, 15번 보시면은 다음 그림 같이 함수 그래프 위에서 x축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QR이라고 한대요. 자, 그때 PQ랑 QR의 길이를 구해달라는데, 자, 그럼 볼게요. 자, 일단 얘도 마찬가지 대칭점 1,2고 1,0이죠. 그럼 여기 P의 좌표를 x좌표를 A라 잡을게요. 그럼 y좌표는 a-1분의 2가 되는데, 그러면은 우리 PQ의 길이는 그럼 무엇이 되냐? a-1분의 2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PR의 길이는 그냥 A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A 더하기 A-1분의 2의 최소값을 구해달라는 얘기인데, 그럼 산술기하죠. A가 1보다 크다는 조건이 있으니까. 그쵸? 이것 때문에. 자, 그러면은 얘를 A-로 바꿔요. 원래 A였죠? 그럼 여기다 플러스 1 한번 해주셔서, 그럼 우리는 이거의 최소값을 산술기하 평균을 이용해서 구해주시면 되는데, 그럼 얘는 합의 반 2분의 a-1 더하기 a-1분의 2는요 크거나 같아요. 뭐? 둘의 곱보다 크거나 같죠.
그럼 얘는 약분되니까 얘 이쪽으로 넘기시면은 얘 최소값은 2루트 2가 되겠죠. 그럼 우리의 전체 최소값은 2루트 2 더하기 1이 돼서 얘가 m 값을 가지게 되는데, 자, 그때 x 값도 구해달래요. 그러면은 얘랑 얘랑 같으면 되겠죠. 그럼 얘가 a-1의 제곱이 2니까 그럼 a-1은 뿔마 루트 2, 그럼 a는 1 뿔마 루트 2인데 그런데 1보다 크다라고 쓰니까 1 플러스 루트 2가 되겠죠. 그럼 이게 요 a 값, 그쵸? 얘가 a 값 되겠죠. 그러면 a 값이 1 플러스 루트 2니까 얘를 더해달래요. 더해주시니까 2 더하기 3 루트 2, 정답 3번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요. 자, 그래서 앞 페이지만 좀 빠르게 풀어봤는데요. 정리를 해보시고 공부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요.